게이트 열렸습니다. 제8회 OBS 코리아컵 힘찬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서 첸첸글로리, 홍콩에서 온 첸첸글로리와 북영 그레이트 위너 두 마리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코너 돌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그레이트 위너 최시대 기수와 함께하는 그레이트 위너가 1마신 정도 앞선 채로 한국을 대표하는 석세스 페파와 스피드영이 4, 5위로 추격하고 일본말 두라에레데가 6위로, 첸첸글로리와 램제트, 홍콩과 일본말들이 선두 싸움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램제트, 그리고 바깥쪽 일본말 딕테이언도 탄력이 살아나고 안쪽에서 홍콩말 첸첸글로리 만만치 않습니다. 첸첸글로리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일본말 노장 딕테이언입니다. 안쪽에 첸첸글로리를 넘어서는 딕테이언, 노장 딕테이언, 일본말 딕테이언이 제8회 OBS 코리아컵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립니다.